엑셀에서 데이터를 입력할 때 열 너비가 자동으로 맞춰지는 방법을 ChatGPT에게 물어봤더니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하네요. 첫 번째 방법은 다른 시트에서 또는 웹에서 데이터를 긁어왔을 때 열 너비가 맞지 않은 경우 사용하면 적합합니다. 하지만 단축키를 기억하는 것보다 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누르면 전체 셀이 선택되는데 이때 열과 열 사이 경계선에 마우스 커서를 맞추고 더블 클릭하면 열 너비가 자동 맞춤됩니다. 행 높이도 같은 방법을 사용하면 됩니다. 행과 행 사이 경계선에서 더블 클릭하면 행 높이도 자동 맞춤되죠. 두 번째는 데이터를 입력했을 때 데이터에 맞게 열 너비가 자동으로 맞춰지는 방법입니다. 제가 원하는 방법인데 매크로를 사용해야 하네요. ChatGPT가 알려주는 코드를 복사합니다. 그리고 엑셀에서 Alt F12를 눌러 VBA 편집기를 엽니다. 시트 1을 더블 클릭하고 코드를 붙여 넣습니다. 다시 Alt F11을 눌러 엑셀로 돌아와 데이터를 입력하면 데이터에 맞게 열 너비가 자동으로 맞춤되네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매크로가 삽입된 문서는 반드시 엑셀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로 저장해야 합니다.